제가 남아공에 왔던 17년 전에는 남아공에 명품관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명품을 사고 있다 하면은, 아, 저거는 해외에서 사왔겠구나, 저 사람은 해외여행 다니는 사람이구나 하고 그냥 판단을 했던 거예요. 그 당시에는 도둑들도 브랜드를 잘 모르는 경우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그때 한인 3명이 야외 카페에 앉아갖고 샤넬, 구찌, 게스 이렇게 각각 들고 계셨던 거예요. 근데 샤넬, 구찌 다 빼놓고서는 게스 가방 훔쳐갔다고 억울해하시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요즘은 도둑들도 명품 공부 참 많이 했어요. 유튜브라든가 아니면 채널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남아공에 없는 브랜드들까지 다 알아요. 뭐 남아공에 없기 때문에 이건 안심할 것이다, 뭐 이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도둑들이 시계를 타겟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보통 주로 당하는 게 이제 롤렉스 아니면 태그호이어 아니면 브라이틀링, 그게 가장 타겟이 되죠. 이제 제가 아는 어떤 가게만 해도 한 달 전에 저희 집 근처에 있는 브라이틀링 전문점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브라이틀링 본사 직영은 아닌데 브라이틀링 시계만 거의 중점적으로 파는 그 보석상이 있었는데 거기에 그냥 털려버렸죠. 막 총으로 쏴갖고. 남아공 17년에 정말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눈에 띄는 명품보다는 그냥 좀 수수하게 살자 뭐 이런 습관이 생겼어요. 원래 이렇게 사치하는 편은 아니었어요. 원래도 사치하는 편은 아닌데 남아공에서 별거 아닌 사치에 내 목숨을 걸어야 하는 상황 자체를 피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관심이 점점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차고 있는 시계 메이커 하나 때문에 내 머리에 총구가 겨누어지는 상황 자체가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보통 그런 걸 차고 다니는 현지인 친구들 보면 대부분 솔직히 말하면은 좀 있어요. 한국처럼 있는 척 하려고 사는 게 아니라 있어서 사는, 단지 돈을 지불한다는 수준이 아니라 그거를 지킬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현지인들 친구들이 명품으로 온 몸을 갖다 치장하고 나갔다 그러면 운전기사 아니면 경호원이 항상, 운전기사가 경호원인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러니까 운전기사는 경호원이 항상 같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요. 눈에 띄고 돈이 될 만하게 보이는 모든 것들은 그냥, 저는 원래 캐주얼 가방을 좋아하니까 캐주얼 가방 안에다 이렇게 숨기고 다니는 편이거든요. 한국에서는 이런 사치스러운 이라고 말하면 좀 죄송한데 이런 명품들을 갖다가 나를 돋보이게 하는 어떤 패션이다 라고 한다면 남아공에서는 그게 범죄의 타겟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쓸만한 거는 조용히 쓰시라고 권장해드리고 싶어요. 가장 쉽게 쓰는 게 지갑이나 선글라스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제가 남아공 살면서 배인 습관 중에 하나가 뭐 지갑이나 선글라스 뭐 이런 거는 내가 원하는 거 정말 브랜드를 살 수도 있어요. 명품을 살 수도 있지만 가방 자체는 좀 투자를 안 해요. 가방 자체에는. 물론 패션의 완성은 가방이죠. 그런데 저는 아줌마였잖아요. 그러니까 애들 키우면서 워낙 아이들이 자기 핸드폰 먹다만 물을 갖다가 이렇게 가방 들고 다니면 애들이 쑥쑥 집어넣어요, 여기다가. 그러면 이렇게 가방이 점점 무거워지죠? 그러면 가방도 이걸 버텨야 하고, 그만큼 애들 몇 명이 막 집어넣는 이 물병이나 핸드폰을 다 갖고 있으려면 가방 사이즈도 커야 하고 내 물건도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항상 크고 여유롭고 가벼운 캐주얼 스타일을 많이 찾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목소리를 들으셔도 알지만 원래 좀 걸걸해요. 보이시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항상 뭐 패션도 이렇게 여성스럽게 여성 여성 뭐 이런 거보다는 <laughs> 캐주얼식이 많아요. 근데 또 아들을 키웠잖아요. 아들을 키우다 보면은 청바지를 입어야 해요. 아들하고 힘싸움을 하다 보니까 뭐 항상 그런 식의 패션이었어요. 하루는 아는 지인들이랑 호텔 라운지에서, 호텔 라운지면 굉장히 이제 안전하잖아요. 호텔 라운지에서 이제 식사를 하면서 왁자지껄 막 수다를 엄청 떨고 있었던 거예요. 오래간만에 그렇게 했었어요. 그런데 이 옆에 있던 테이블에 있는 할아버지가 이렇게 오더니, 야, 너희들 가방 잃어버리지 않았니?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근데 굉장히 불안하게 가방을 여기다가 뒤에다가 이렇게 걸어놓은 거예요. 아, 당했구나 하고서는 막 까마득해가지고 딱 뒤돌아봤는데 가방이 있어요. 이 할아버지가 나중에 얘기했는데, 니네 뒤에 있던 흑인들이 너희 쪽에서 뭔가 가져간 것 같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제가 가방에 그때 완전 멍해진 게 뭐냐면은 현금이 좀 많이 있었어요. 제가 그날 따라 원래 그런 거 안 갖고 다니는데 현금이 좀 많이 있었고, 그다음에 루이비통 선글라스에 샤넬 지갑 들어있었고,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차키가 거기 있었어요. 근데 우리 인원이 10명이 되는 사람이 이렇게 둘러싸 갖고 있었기 때문에 다 마주보고 있는 상태라서 제가 좀 방심을 하고, 원래 안 그래요. 이렇게 항상 배에다가 올려놓고 끌어안고 있고 걸쳐 매고 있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날따라 가방을 뒤에다 걸어놓은 거예요. 이게 호텔 라운지니까 하고. 근데 남아공에서는 내 몸에서 벗어난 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제가 그날따라 방심을 한 거예요. 너무 놀라서 뒤를 돌아보는데 다행히 제 가방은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저는 혹시나 하고 제 가방 속을 갖다 막 뒤지고 있었어요. 아, 뭐가 이게 그새 쓰리당한 거 아닌가 하고서는 막 가방을 뒤지고 있는데 바로 옆에 있는 지인이 내 가방! 그러는 거예요. 그 지인은 계속 가방을 끌어안고 있었어요. 끌어안고 있었는데 이게 습관인 거예요. 남아공에서는 가방을 끌어안고 있는 게, 가방을 옆에다 둔다는 것 자체가 이거는 가져가세요, 내 거 뭐 드릴게요, 뭐 이런 식이니까. 가방, 세상에 끌어안고 있던 가방이 사라진 거예요.
문제는 뭔지 아세요? 그 지인이 그날따라 롤렉스 시계를 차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제가 누누이 명품을 남아공에서 꼭 해야 하는가 하면서 이제 저보다 이민 세월이 적은 한국 분들한테 이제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명품 같은 거 잘 쓰고 다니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아줌마들끼리는 가끔씩 쇼핑 나갈 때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쇼핑 나가서 제가 스와로프스키 좋아한다고 그러면서 이거는 명품도 아니고 그냥 적당히 화려해서 타겟이 될 이유가 없다고, 그래서 좋아하고 편하다고 뭐 이런 얘기를 하면은 같이 갔던 한국 사람이 이렇게 픽 하고 웃는 거 있잖아요. 사람 깔보는 식으로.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이제 도둑질을 당하고 나니까 같이 있던 한국 분들 딱 그 이후로는 제가 주로 가방은 파실을 쓰거든요. 한국 포실인데 이제 한국에서는 파슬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파실이나 아니면은 스와로프스키 같은 것만 하고 다니는 이제 공감을 하고 이제 사람들이 다 그쪽으로만 쇼핑을 다니는 거예요. 제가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게 아니고, 그리고 뭐 명품을 몰라서 못 쓰는 게 아니라 예전에는 되게 많이 썼었어요, 사실은. 그리고 많이 당했죠, 제가. 가방 안에 이제 월급 준다고 막 남편이 돈 1,000만 원 뽑아와서 그게 그냥 홀라당 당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느 날은 남편이 그날따라 뭘 하지도 않고 다니는 명품 시계니 뭐 노트북이니 뭐 돈이니 현금 뭐 이런 걸 갖다가 바리바리 싸들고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강도당해갖고 막 이렇게 맞아갖고 눈땡이 밤땡이 되기도 하고 막 아이들 키우면서 필수인 이제 전문가용 카메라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저는 3번 당해봤어요. 3번 당하고 나니까 질려가지고, 근데 왜냐면 전문가용 카메라는 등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눈에 탁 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눈에 튀는 것들은 누군가가 훔쳐가기 쉬운 거예요. 한 3번 정도 잊어먹고 나니까는 아이씨, 나 다시는 안 산다 이러면서 나 차라리 그냥 핸드폰으로만 살 거야. 그리고 핸드폰이 그때 이 카메라 기술이 좀 점점 올라가고 있을 때였죠. 그래가지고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가방 자체가 없어지고 <clears throat> 지갑, 핸드폰 뭐 이런 거 없어지는 거는 뭐 셀 수도 없어요. 이제는 정말 오래된 일인데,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얘기인데, 한국 살 때는 이제 남편이 출장이 잦았어요. 그러니까 해외 출장이 많으면 두 가지 혜택이 있죠. 하나는 마일리지. 마일리지가 막 올라가잖아. 해외 출장 많이 다니면은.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제 면세점 이용을 하는 거예요. 면세점 이용하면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신라면세점 같은 경우가 VIP였어요.
왜냐면 남편 일 자체가 그때 헤드헌팅이나 고급 인력을 데리고 오는 일이라서 이제 그분들한테 선물을 준비해서 나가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싼 거는 안 되고 좋은 거를 갖다가 해갖고 나가다 보니까 이게 탁 올라가면서 구매 이력이 싹 올라가면서 면세점 VIP가 이제 쉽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VIP가 돼서 좋은 점이 있다면 그 당시에 이제 신라면세점 같은 경우에는 샤넬을 제외한 모든 제품에 대해서는 최대 40% 할인 혜택을 받았어요. 그래서 웬만해서 한국 뭐 어떤 물건보다도 명품이라는 것들을 굉장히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저렴하게 구매를 한 거예요. 그래서 뭐 이왕이면 다 홍침하잖아요. 그런 개념으로 이제 브랜드 제품을 갖다가 썼었어요. 명품이라고 하는. 근데 이제 남아공 17년 살이에 싹 다 없어지죠. 계속 없어지죠. 줄줄줄줄 새는 거죠. 그게 타겟이 되고 이렇게 당하고 당하고 살다 보니까 저는 원래 그런 걸 사치하는 사람이 아닌데 없는 거품마저 빠져서 쭉 빠져가지고 아무것도 없이 저렴하게 소시민으로 살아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한국 분들이 이제 남아공 와서 이런 명품에 워낙에 타겟이 되는 거를 싫어하세요. 그래서 뭐 웬만한 백들은 다 장롱 안에다가 이렇게 열쇠 있는 장롱에다가 막 모셔두죠. 일단 동양인 딱 얼굴에 써 있잖아요. 거기다가 명품까지 차고 다니면서 딱 보아하니 경호원도 없어. 적진에 이제 호를 다시 들어가는 거죠, 이제. 일단 동양인들이 주로 범죄의 타겟이 되는 경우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일단 중국 사람들의 영향이 가장 크죠. 중국 분들께서 워낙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계셔가지고 한번 중국인 쳐봤더니 돈이 많이 났어. 이게 소문이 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동양인들은 무조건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다는 생각을 해요. 복대 차갖고 이렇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영어를 못하니까 신고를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범죄에 대한 대응도 늦어요. 우리가 이런 걸 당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여자건 남자건 등치가 좀 작잖아요. 걔네들보다. 저 말고, 저나 저희 남편 <laughs> 말고. 뭐 여자건 남자건 현지인보다 등치가 좀 작아 보이니까 얘네들이 힘으로 제압이 가능해 보이는 거죠. 우리가. 쉬워 보이고, 왜 등치 작으면 겁도 많아 보이잖아요. 한국처럼 돈을 누가 많이 벌어. 그래봤자 나보다 뭐 1,000만 원, 2천만 원 요거밖에 차이가 안 나는 경우에는 정말 내가 요 갭을 갖다가 그냥 명품백 하나로 커버한다는 생각으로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남아공처럼 이게 10배, 100배가 차이가 나는 정도의 생활 수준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보면 쉽게 당할 수 있어요. 그렇게 보인다면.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멋내다가 목숨을 걸어야 하는 경우가 생기니까 좀 적당선을 지켜야 한다는 거를 이제 주의하시길 바랍니다.